우크라이나 눈물을
우크라이나 전쟁 지역을 통한 곳곳을 다니면서
아픈 부분을 치료도 해줬지만은 그 마음도 좀 우리가 돌봐줄 수 있었다는 점에서
난민들 잠시 수용하고 있는 아이들을 위해서 격려합니다. 우리가.
십 일간 어, 우크라이나 전쟁 재난 지역을 다녀오면서 실제적으로 의료 지원은 어, 그린닥터스 재단이 어, 처음으로 하지 않았나. 어, 아픈 곳을 다 이루어 만져주고 치료에 빠진 그분들한테 위로의 메시지가 전달되면서 어, 우리 대한민국 코리아가 전쟁 평화의 한 어, 축을 어, 그어준 것은 육이오 전쟁을 겪은 대한민국으로서 이에 대한 작은 보답이라도 한 것에 대해서 감사한 마음을 어, 가집니다.
옛날 우리나라의 상황과 다르지 않았습니다. 이번에 그린닥터스가 들어가서 태극기를 달고 어, 진료를 행함으로 해서 대한민국도 역시 그 훌륭한 국가의 반열에 들 수 있었다는 자부심을 가질 수 있어서 대단히 좋았습니다. 착한 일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고맙습니다.
슬라바 우크라이니! Героям слава!